다음으로 볼 문제는 이십구 번 문제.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 선분 에이씨 위의 점 D와 어, 직선 비디 위의 점 E에 대해서 디이와 디에이와 디비가 일 대 이 대 사이고 이 비율은 빨간색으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디이와 그 다음에 디에이와 그 다음에 디비의 비율이 일 대 이 대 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점 D를 지나고 비씨에 평행한 직선이 에이비이씨와 만나는 점이 F하고 G이다. 어, 에프디 길이가 이고 디지 길이가 일이라고 했는데 실제 길이는 제가 검은색으로 적어보겠습니다. 실제 길이는 디지가 길이가 일이라고 했고 에프디의 길이는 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랬을 때 에이에프디의 넓이가 삼이다. 이 삼각형의 넓이가 삼이다. 삼각형 이디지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였는데 여기서 먼저 비율을 이용해서 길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삼각형 이디지와 삼각형 이비씨는 닮음이 되는데 왜냐하면 평행하기 때문에 동위각이 서로 같아서 에이에이 닮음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삼각형 이디지와 닮음이다. 삼각형 이비씨가 닮음이 되는데 그 닮음비가 좌변의 비율을 통해서 구하면 일 대 오가 나오게 됩니다. 이 닮음비가 일 대 오가 나오게 되는데 어, 이 닮음비를 통해서 디지를 통해서 비씨의 길이를 구하면 디지 대 비씨의 길이도 디지 대 비씨의 길이비도 닮음비에 따라 일 대 오가 돼야 되므로 디지의 실제 길이가 일이라고 하였으므로 비씨의 실제 길이는 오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디지가 일이라고 한 걸 통해서 닮음을 이용해서 비씨의 길이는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다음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이제 어, 두 번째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닮음, 삼각형 에이에프디와 닮음이다. 삼각형 에이비씨는 닮음이 되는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평행선이 있기 때문에 동위각이 서로 같아서 에이에이 닮음이 되는 거고, 그 닮음비는 지금 실제 길이를 통해서 구한 이 대 오가 닮음비가 됩니다. 그러면 B는 아까 제가 빨간색으로 적는다고 했으니까 에이디하고 디씨의 비율은 닮은비에 따라서 이 대 오기 때문에 안쪽 내부 비율은 이 대 삼으로 쪼개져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디와 디씨의 비율은 서로 이 대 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평행선 사이에서는 길이비가 항상 일정하므로 에프지하고 비씨가 서로 평행하다고 했으므로 이 평행선 사이에서는 길이비가 일정하므로 에이디와 디씨의 비율이 이 대 삼이면 왼쪽의 비율도 이 대 삼이 되어야 되는데, 삼각형 에이에프디하고 삼각형 비에프디는 높이가 서로 같은 상태이므로 이 밑변의 비율이 넓이 비율이 될 거고, 이걸 통해서 첫 번째로 삼각형 에프비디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삼각형 에이에프디 대 삼각형 비에프디는 높이가 서로 같은 상태이므로 밑변의 비가 넓이 비가 되는데, 그래서 넓이 비가 이 대 삼이 되어야 되는데, 어, 에이에프디가 넓이가 삼이라고 나와 있으므로 비에프디의 넓이를 구해보면 비에프디, 비에프디의 넓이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는 걸 통해서 계산하면, 따라서 네모는 비에프디의 넓이는 이분의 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넓이는 이분의 구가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 두 번째 삼각형 에프디비하고 삼각형 디지씨를 한번 살펴보면, 어, 삼각형 에프디비랑 디지씨는 마찬가지로 높이를 이 평행선 사이 거리로 높이를 똑같이 가지고 있는 상태이므로 이 밑변의 비율이 밑변의 비율이 넓이 비율이 되는데, 삼각형 비에프디와 삼각형 지디씨는 이 밑변의 비율이 넓이 비율이 되는데 그 비율이 이 대 일이므로 삼각형의 넓이 비율이 이 대 일이 돼야 되는데, 삼각형 비에프디의 넓이가 이분의 구라는 걸 구했으므로 지디씨의 넓이를 세모라고 해서 구해보면 세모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는 걸 통해서 구해보면 사분의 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넓이는 사분의 구라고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 마지막 방법을 이용할 건데, 어, 마지막으로 보면 삼각형 이디지와 삼각형 디씨지는 세 번째 삼각형 이디지 대 삼각형 씨디지는 마찬가지로 어, 높이가 똑같은 상태이므로, 높이가 동일한 상태이므로 밑변의 비율이 넓이 비율이 되는데, 이 밑변의 비율은 평행선을 이용해서 왼쪽이 일 대 사이므로 오른쪽의 비율도 일 대 사가 되어야 되고, 따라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 비율은 일 대 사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디지와 씨디지의 넓이 비율은 일 대 사가 만들어지는데, 어, 현재 D, 어, 씨디지의 넓이가 사분의 구란 걸 구했으므로 따라서 삼각형 이디지 대 삼각형 씨디지는 사분의 구라고 구한 상태이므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고 하면 최종적으로 삼각형 이디지의 넓이는 십육분의 구가 나오게 되고, 따라서 넓이가 P분의 Q라고 했으니까 P는 십육, Q는 십오가 되어야 되고 P 더하기 Q의 값은 십육 더하기 구, 정답은 이십오가 나와야 됩니다.